나혼자 끝내는 독학 스페인어 첫걸음 제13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136페이지를 펴주세요. 자, 우리가 이번 과에서는 좀 색다른 동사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핵심 문장 익히기를 통해서 한번 볼 텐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e gusta la manzana. Me gusta la manzana. 나는 사과를 좋아해. 자, 여기서는 이제 그 gustar 동사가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동사들은 나는 무엇 무엇 한다 라고 했을 때는 분명히 o로 끝나는, 그쵸? Yo hablo, yo como, yo vivo 등등등, yo tengo, 저 나는 무엇을 가지고 있다 라는 표현들로 o로 엔딩이 되는 그런 1인칭 변화되는 그런 동사들이 대부분 주류를 이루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서는 해석은 나는 사과를 좋아해인데 동사를 보니까 A로 끝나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중심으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볼 텐데요. 이 gustar 동사는 무슨 뜻이냐면 무엇을 좋아하다. 그러니까 이 자체를 me gusta라고 하면 나는 무엇을 좋아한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 이제 제가 이렇게 그 설명을 해 놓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me gusta 하고 단수 명사를 사용하면 나는 무엇을 좋아한다라고 결국 이제 결론적으로 그런 해석인데요. 이 자체를 원래 의미를 이제 하나씩 분석을 해보자면은, 자, me라고 하면은 yo가 아니죠, me. 그러니까 나에게 혹은 나를. 그래서 우리 간접 목적어에서 me, te, le, nosotros, les 이렇게 되는 그런 간접 목적격 대명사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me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나에게 라는 그 간접 목적격 대명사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나에게, 근데 gustar라는 거는 원래 뜻은 이제 기쁨을 준다라는 거예요. 기쁨을. 뭐가? La manzana, 사과가. 그러니까 이런 동사들, gustar 동사 같은 경우를 이제 그 역구조 동사라고 말을 합니다. 역구조라는 거는 이 구조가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이 구조를 보니까 사실 의미상의 주어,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는 그 자체, 원래 그 문법상의 주어는 이제 la manzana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의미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좋아하는 거다라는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야 그게 자연스럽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me gusta, 나에게 기쁨을 준다, la manzana, 사과가 라는 뜻인데, 이거를 나에게 기쁨을 준다라고 하면 좀 어색하잖아요. 우리말로 해석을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걸 하나로 묶어서 me gusta 하면은 나는 무엇을 좋아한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예문들을 보시면 te gusta la manzana 하면은 너는 사과를 좋아한다. Le gusta la manzana, 당신은 혹은 그는 그녀는 사과를 좋아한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죠. 여기도 사과는 너에게 기쁨을 준다. 사과는 당신에게, 그에게, 그녀에게 기쁨을 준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것인데 그거는 이제 직역인 것이고 그 의미상의 주어를 살려서 해석을 하자면 나는, 너는, 당신은, 그는, 그녀는 그래서 그 부분을 살려서 이제 해석을 해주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역구조 동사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이렇게 me, me, te, le, me, te, le, 그 다음에 이제 nosotros les, les라고 해서 이 앞에 부분은 이제 간접 목적격 대명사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gusta 동사를 사용해서 3인칭 단수를 사용해서 이제 표현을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 구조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 또 다른 예문이 나오죠. Me gustan todas las frutas. 나는 모든 과일들을 좋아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사실 자, me gusta la manzana. 이 주어. 여기서 이제 그 문법상의 주어는 그 사과가 나에게, 사과가 주어기 때문에 이게 3인칭 단수가 된 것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지금 복수가 됐어요. 3인칭 복수가 됐기 때문에 모든 과일들이 나에게 기쁨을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3인칭 복수형을 썼고요. 그리고 의미를 살려서 해석을 하면 이 자체를 묶어서 나는 무엇을 좋아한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복수 명사들이 와서 나는 모든 과일들을 좋아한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자연스럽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me gusta, me gusta 하고 단수명사, me gustan 하고 복수명사를 썼다면 다음 구조로는 그렇다면은 내가 무슨 어떤 명사, 하나하나 어떤 그 개체, 사물이라든지 어떤 행위라든지 이런 딱 그 명사로 떨어지는 것들을 좋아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그 동사 자체를 이제 또 붙여서 어떻게 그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쓰는가, 뭐 하기를 좋아한다 이런 표현들이요. 그 예문을 통해서 보시면 me gusta cantar. 나는 노래 부르기를 좋아한다. 이때는 gustar 동사 다음에 바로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me gusta bailar. 나는 춤추는 것을 좋아한다. 또 다른 예문으로 me gusta nadar. 나는 수영하는 것을 좋아한다. 근데 이제 뭐 좋아하는 것도 아까 그 우리가 그 명사도 한 가지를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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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좋아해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gusta가 gustan이 됐죠. 복수 명사를 받아줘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런 동사들을 그런 어떤 행위를 무엇하고 무엇하고 무엇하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해서 이 동사들이 여러 가지가 됐을 경우에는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이 예문을 통해 한번 보실게요. Me gusta nadar y tomar el sol. 나는 수영하고 일광욕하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동사가 하나이든 이렇게 두 개가 나오든 이렇게 복수형이 되더라도 이렇게 단수 gusta, 단수 그 동사를 사용해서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걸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gustar 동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의문문을 만드는가라는 것인데요. 이거는 그 예문을 한번 보시면 Te gusta la cerveza? No, no me gusta la cerveza. 자, te gusta. 여기서 이 question mark들을 이제 빼면 이제 평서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te gusta la cerveza. 너는 맥주를 좋아한다라는 표현이 되는데요. 똑같은 구문, 그러니까 똑같은 그 평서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question mark만 붙여서 끝을 올려주면 그것이 바로 이제 이 gustar 동사에 해당하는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핵심 문장 익히기 살펴보겠습니다. A mí me gusta el chocolate. 나는 초콜릿을 좋아해. 자, 앞부분에서 우리가 설명을 듣기로는 이제 me gusta. 그러니까 이 a mí라는 부분이 없이 me gusta el chocolate라고 하면 나는 초콜릿을 좋아해 라는 표현이었는데요. 자, a mí. 이 부분이 이제 덧붙여져 있습니다. 이걸 이제 중복형이라고 하는데요. 자, a mí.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전치격 인칭대명사와 주격 인칭대명사가 이제 비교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뭘 의미하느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나, 너, 그, 그녀. 이런 표현이 있고 나를 위해서, 그를 위해서, 그녀를 위해서 for me, for you, for her 뭐 이런 표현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for 다음에 그럼 이 전치사 다음에 이런 인칭대명사를 어떻게 무슨 표현들을 쓸 수 있느냐 이런 거죠. 그 전치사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표현들로 어떤 것들을 이제 대명사를 쓸 수 있느냐 이런 내용인데요. 자, 그걸 먼저 보시면은 yo에 해당한 나에 해당하는 거는 이제 me를 써줍니다. 여기처럼 a mí. 그리고 tú에 해당하는 거는 a ti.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에는 me나 tú, ti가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me나 ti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for him, for her, for you 이런 표현 있죠. your former you 이런 경우에는 다 이 주격 인칭 대명사와 동일한 형태를 사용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치격 인칭 대명사, 전치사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인칭 대명사는 yo는 me, tú는 ti다. 이 두 가지를 좀 주의하시고요. 나머지는 다 주격 인칭 대명사를 그대로 사용하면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동일한 예문인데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이 chocolate. 그러니까 제가 이 그 원어민 분께서 이제 녹음해 주신 거 보니까 들어보니까 이걸 아주 잘 살려서 발음을 해주셨더라고요. chocolate 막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잘 녹음이 된 걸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MP3로 자주 들으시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발음이 이제 이 쪼 발음, 이게 주의해야 될 발음 중에 한 가지인데, 자, 우리가 발음 파트에서 공부하기로는 CHO 하면은 발음이 초, 그쵸? 초라는 발음이었는데 이 그 초콜릿에 해당하는 부분만큼은 예외예요. 예외이기 때문에 이게 쌍지읒 발음이 나서 chocolate, chocolate라고 예외적인 발음이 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외의 단어들 CHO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초라고 우리가 배우고 공부한 바대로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또 다른 내용은 gustar 동사와 함께 쓰이는 전치격 인칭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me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앞에서 공부하기로 이제 그 간접 목적어라고 말씀드렸어요. Me, te, le, nosotros, les에 해당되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to me 정도가 되는 거죠. 나에게는. 그러니까 그 자연스럽게 해석하기 위해서 이제 나는이라고 이제 해석은 하지만 여기서는 그 a를 써서 나에게는 이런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치격, 전치사 a 다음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 a yo가 아니라 a mí가 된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me gusta el chocolate라고 해도 사실 의미상 전혀 그 어떤 혼돈의 여지가 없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 예시가 나온 것처럼 A ti te gusta el café, a Juan le gusta el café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실 a mí, a ti 이런 것들은 me gusta, te gusta 하면 분명한 의미 전달이 되는데 le gusta el café라고만 하면 그게 당신은 좋아한다는 건지 그가 좋아하는 건지 그녀가 좋아하는 건지 좀 불분명확한 경우들이 생길 수 있겠고, 그리고 명확하다 하더라도 그 부분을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이런 중복형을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 행위자를 명확하게 하거나 아니면 그 의미 자체를 좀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한 번 더 써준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핵심 문장 익히기입니다. ¿Qué te gusta hacer en tu tiempo libre? 너는 쉬는 시간에 뭘 하는 것을 좋아하니? 자, 여기서 이제 ¿Qué te gusta hacer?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하니? 라는 표현이죠. En tu tiempo libre, 쉬는 시간에 라는 표현을 이제 덧붙여서 이 전체 문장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질문할 때도 마찬가지 que를 붙이고 te gusta, te gusta 이 구문을 그대로 활용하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gustar 동사와 이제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역구조 동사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encantar, encantar라는 거는 이제 정말 좋아한다라는, gustar는 좋아하는데 그것보다 한층 더 강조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me gusta 하면 좋아해, me encanta 하면 정말 좋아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encantar, 그 다음에 quedar. Quedar 같은 경우에는 남아있다, 무엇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e quedan 5 dólares 하면 나에게는 5달러가 남아있다. 지금 내가 언제 5달러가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Doler, doler라는 거는 뭔가 아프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호소하다 이런 표현도 되고 me duele el estómago, duele. 이것도 이제 o가 ue로 바뀌는 그런 어간 모음 변화 동사, 어간 변화 동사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duele 3인칭 단수형을 이제 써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molestar, 괴롭히다, 귀찮게 하다. Me molesta el ruido 하면은 이제 그 소음 때문에 좀 괴롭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보실게요. 의문사 que를 활용한 역구조 동사 의문문 만들기입니다. 아까 그 핵심 문장 익히기 위해서 본 것처럼 qué te gusta hacer, 동일하게 qué te gusta hacer 하면 이제 그것에 대해서 me gusta ir al cine. 나는 영화관에 가는 걸 좋아해. ¿Qué te duele? 너는 어디가 아프니? Me duele el estómago. 나는 배가 아파. 라는 식으로 que를 앞에 붙여주면 이제 그 자체가 이제 바로 이제 의문문으로 활용하는 구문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도전 실전 회화 들어가겠습니다. ¿Te gusta bailar? Sí, me gusta bailar y cantar. ¿Qué te gusta hacer en tu tiempo libre? Me gusta leer libros y dormir. A mí también. 자, ¿te gusta bailar? 너 춤추는 거 좋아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Sí, me gusta bailar y cantar. 네, 그래서 gustar 동사 다음에 이제 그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를 붙이고 싶으면 이제 여러 가지 동사 복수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단수형을 사용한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Qué te gusta hacer en tu tiempo libre? 너는 쉬는 시간에 뭘 하는 걸 좋아하니? 라고 해서 이런 의문문을 만들 때에도 이제 te gusta 이 그 원래 그 gustar 구문에다가 이제 que를 붙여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거에 대한 이제 안나의 답변은 me gusta leer libros y dormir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세가 그것에 대해서 이제 a mí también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나도 그래 라는 표현을 yo también 이렇게 안 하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이건 항상 이제 gustar 동사는 역구조 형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셔서 나도 역시라고 했을 때 a mí también. 예, 그래서 그 중복형으로 쓰는 a mí, a ti 이런 표현들을 활용해서 이것에 대한 어떤 대답의 표현으로도 이렇게 써줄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본 회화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Me gusta la computadora. Me gustan las lenguas extranjeras. Me gustan los parques naturales. 예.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그 gusta 혹은 gustan을 활용해서 단수 명사가 나오면은 gusta, 복수 명사가 나오면은 gustan 이렇게 활용해서 이제 그 무엇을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동사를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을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gusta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부정을 만들고 싶으면은 me gusta 앞에다가 no를 붙여준다라는 거. Me no gusta 안 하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Me gusta는 항상 같이 갑니다. 그래서 그걸 부정을 만들고 싶으면 no me gusta라고 해줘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예문을 보시면 me gusta pintar, me gusta jugar al fútbol, no me gusta ir de compras, no me gusta montar en bicicleta 이런 예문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 gustar 동사 의문문은 간편하죠? 원래 평서문에다가 이제 question mark를 찍어주고 끝을 올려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te gusta jugar al baloncesto, te gusta cocinar, te gusta conducir 이런 표현들을 이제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요점 정리 들어가 볼게요. 자, gustar 동사. Gustar 동사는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gusta 아니면은 이제 gustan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앞에 나오는 부분, 나는 너는 그런 부분은 이제 자연스럽게 해석을 했을 때 나는 너는 무엇 무엇을 좋아한다 이런 표현인데 거기는 이제 그 간접 목적격 대명사를 넣어준다라고 해서 me, te, le, nos, les 중에 이제 해당하는 그런 표현들을 넣어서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무엇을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구문을 좀 더 자세히 보자면 me gusta 단수명사 무엇을 좋아한다. 그 다음에 복수명사 이것과 이것 이런 것들을 좋아한다 라고 했을 때는 gustan을 써주고 그 다음에 동사원형 무엇 하는 행위 그 자체를 좋아한다 라고 했을 때는 동사원형 앞에는 이제 gusta 단수 gustar를 써주고 그 동사가 여러 가지가 있다 하더라도 복수형을 쓰지 않고 단수 gustar를 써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gustar 동사를 활용한 의문문은 앞뒤에 question mark를 찍어주고 끝을 올려주면 된다라는 거 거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전치격 인칭 대명사. 우리 주격 인칭 대명사 한번 다시 복습해 보실까요? Yo, tú, él, ella, usted, nosotros, vosotros, ellos, ellas, ustedes. 네, 이런 주격 인칭 대명사들이 있었는데 전치사 다음에 놓을 수 있는 그런 인칭 대명사는 모두 다 이제 주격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되 예외적으로 yo와 tú에 해당하는 거는 yo는 mi를 사용하고 악센트가 있는 mi, 그 다음에 이제 tú 같은 경우에는 이제 ti가 된다. 여기는 악센트가 없는. 자, 여기서 이제 악센트가 있는 거는 mi가 악센트가 없으면 my라는 뜻이죠. Mi libro. 악센트가 없이 이제 mi libro 하면 나의 책이란 뜻이고, 근데 이제 tú 같은 경우는 이제 ti라는 게 없죠. Ti라는 다른 어떤 악센트 친 ti가 없기 때문에 이건 그냥 악센트 없이 해주면 됩니다. 오히려 이제 그 tú라는 그 주격 인칭 대명사가 악센트가 없는 경우에 이게 your라는 너희라는 그런 소유 형용사가 되는 것이죠. 그런 내용들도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치격 인칭 대명사에 이어서 gustar 동사와 함께 쓰이는 그런 전치격 인칭 대명사 그 mi, ti 하고 나머지 것들은 다 이제 그 주격 인칭 대명사와 동일한 형태를 쓴다라는 것이고요. Gustar 동사와 같은 역구조 동사들 중에서는 이제 encantar라든지 quedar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동사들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문사 que를 활용한 역구조 동사 의문문 만들기라고 했을 때 ¿Qué te gusta hacer? 너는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하니? Te gusta. 너는 무엇을 하는 걸 좋아한다. 그 앞에다가 que를 붙여주면 그 자체가 이제 의문문의 형태로 무엇을 좋아하니? 라고 이제 물어보는 표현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여기까지 정리가 되면 되겠고요. 자, 이상으로 이제 gustar 동사. 그러니까 사실 너무 새로운 동사이긴 한데 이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단어처럼 te gusta, me gusta, le gusta 이런 표현들을 무엇을 좋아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을 조각조각내서 이런 이 부분은 이렇고 이게 이제 역구조 동사니까 여기서는 이제 실질적으로 문법상의 주어는 이거고 이렇게 공부하시기보다는 me gusta, te gusta 이렇게 덩어리로 외우셔서 나는, 너는 무엇을 좋아한다, 이런 무엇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단어처럼 이제 외워주시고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런 어떤 좋아한다, 싫어한다라는 표현들은 수시로 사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겠죠. 그래서 어떤 그 상황에 딱딱 직면하기 전에 이런 구문들을 가지고 먼저 좀 작문도 해보시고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걸 좀 얘기해봐야 되겠다. 미리 준비를 하셔서 그 상황에 실질적으로 그 상황에 지나가지 마시고 활용해 보실 수 있는 좋은 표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고 또 다음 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